안녕하세요. 제가 선 플레이어고 지금 효율 좋은 카드들이 1세대, 2세대에 효율 좋은 카드들이 많이 있는데 지금 검은색 필요한 카드가 두 개 있어서 저는 흰색 5짜리를 먼저 킵하고 들어갈게요. 그래서 이제 이 녹색 4짜리 흰색 카드를 내리고 가도 되고, 이러면 검은색 5짜리도 가지고 올게요. 상대방은 검은색 두 개를 가져갈 것 같아요. 저는 다음 턴에 녹색 두 개를 가져가면 좋을 것 같은데, 네, 흰색 두 개를 챙기네요. 저는 녹색 두 개를 먹고 노고 먹고 녹사 먹고 가는 게 제일 좋아 보이는데 상대방이 저 카드를 두 개 다 허용할 것 같지는 않고 일단 상대방은 흰색을 3개 챙긴 거 보니까 이 카드를 먹으려는 것 같은데 이 카드는 지금 빨간색으로 연계를 탈 수 있는 게 없어서 이 카드는 그냥 줄게요. 저는 흰 녹검 가지고 와서 다음 턴에 녹 5카드나 녹사 카드 둘 중에 하나를 노리고 싶은데 노고를 먹으면 좋겠죠. 상대방은 이 카드를 먹거나 킵을 할 거예요. 녹사를 가지고 오네요. 그러면은 저는 노고를 먹겠습니다. 이러면은 저는 노고 먹고 녹 73으로 갈 수도 있을 것 같고, 지금 빨간색 카드가 1세대에 두 개가 있죠. 판옥검을 가져가는데 상대방이 다음 턴에 내릴 만한 카드가 이 카드 아니면은 이 카드가 있는데 일단 저는 노고 카드 먹어주고요. 어쨌든 흰색이 하나 떨어지죠. 자, 상대방이 무슨 카드를, 이 카드를 먹을 수도 있겠네요. 검 6을 내려야 되니까. 상대방이 지금 고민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내릴 카드가 좀 애매하죠. 이 카드는 너무 코인 소모가 많이 되고, 이 카드를 먹자니 그 다음 연계가 없고, 이 카드는 흰색이 많이 떨어지는 카드인데, 네, 검은색을 올리네요. 이러면 일단 킵코인을 하나 챙길지가 고민인데 킵코인을 하나 챙겨 놓겠습니다. 녹색이 나왔네요. 저거는 상당히 탐나는 카드인데 흰 녹검. 저는 네, hinpalgum을 가지고 오겠습니다. 상대방 지금 가지고 있는 게 녹사기 때문에 검은색 흰색을 버리네요. 이러면 상대방이 녹사를 먹을 때 녹색이 많이 풀리거든요. 그 녹색을 주워 먹고 녹칠삼으로 가면 좋을 것 같은데 저는 일단 흰오 검오를 먹으면서 킵 공간을 비워주겠습니다. 네, 흰오짜리를 먹어주고 다음 턴에 상대방이 녹사를 내리지 않을까 싶은데 그쵸? 여기서 녹색 두 개를 가져가면은 분명히 상대방이 녹칠삼을 가져갈 것 같고 그래서 어떻게 할지가 고민인데 상대방 킵한 카드가 검육이죠. 지금 제가 검은색을 묶고 있기 때문에 검육을 먹기는 힘들고 네, 빨로킨을 가지고 온 다음에 다음 턴에 녹칠삼을 가지고 오겠습니다. 녹칠삼이 견제당하면 빨633을 가지고 올게요. 네, 상대방은 코인을 먹고 이러면은 녹칠삼을 일단 먹어주고 검오를 내리겠습니다. 빨삼을 먼저 내리는 것도 괜찮아요. 이거는 지금 상대방 할 수 있는 게 없거든요.
코인을 또 먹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 네, 저렇게 하네요. 녹색 나온 거 좋죠. 지금 상대방이 검은색을 가져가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빨간색을 먹어주겠습니다. 녹색이 계속 나오고 있네요. 네, 저는 여기서 상대방 보석이 8개니까 녹색을 하나 더 챙겨주고, 다음 턴에 빨간색 카드를 내려준 다음에, 네, 빨간색 카드 내려주고, 다음 턴에 빨간색 633을 가지고 오면 좋을 것 같은데, 빨간색을 하나 더 올리네요. 상대방이 검류, 이거는 빨파인을 챙겨주고 빨633이랑 녹633을 동시에 보겠습니다. 네, 저걸 먹네요. 저는 빨간색을 하나 올려주고, 지금 4점 하나, 5점 하나 먹으면 게임이 끝나죠. 이거는 633을 가지고 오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녹73, 빨633 먹어서 게임 끝낼게요.
지금 상대방이 빨간색을 되게 많이 가지고 있기도 하지만 이거 충분히 두 카드 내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다음 턴에 이 카드를 킵해 올 거고요. 네, 이 카드를 킵하면서 킵 코인을 하나 모아주고, 저 검은색 아주 좋아요. 상대방이 먹으면 저는 녹색 검은색을 가지고 올 거고, 상대방이 안 먹으면은 이 카드 그냥 먹겠습니다. 이 카드는 상대방 귀족 만드는 것도 방해할 수 있기 때문에 무조건 제가 가져오는 게 좋아요. 이러면은 네, 검은색 카드 먹어주고, 그 다음에 녹색 하나 올려준 다음에 녹73 먹고 빨633 먹으면 끝나는 것 같습니다. 상대방은 이제 열심히 귀족을 향해 달리고 있는데, 네, 녹색 올려주고 열심히 귀족을 향해 달리고 있지만 제가 더 빠를 것 같습니다. 상대방이 이걸 먹으면은 hinpalgum, 흰파검이 둘 다 되거든요. 이거를 견제할지가 지금 고민인데, 지금 귀족 두 개를 먹으면 상대방이 8점이고 검은색 6을 먹으면 11점이죠. 근데 어차피 저는 킵 코인 하나는 필요하기 때문에 견제를 하나는 해주겠습니다. 다행히 파란색이 나오진 않았고요. 여기서 상대방이 보석을 먹으면, 보석을 먹진 않네요. 네, 귀족을 하나 먹고, 이걸 먹으면은 13점이고 2점을 더 먹으면 게임이 끝나는데, 이렇게 한 다음에 녹73 먹고 빨633 먹으면 끝납니다. 상대방은 세 턴에 633을 가지고 오는데 633 먹고 추가 득점을 내기 전에 끝날 것 같아요. 네, 저는 바로 633을 내릴 수 있죠. 네, 이러면은 상대방이 633 내리면 13점이고 저는 15점이기 때문에 15대 13으로 게임이 끝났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